안녕하세요. 명리학과 인상학을 강의하는 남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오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상에서 오관은 일생 동안 나를 지켜줄 임무를 맡은 다섯 기관, 귀, 눈썹, 눈, 코, 입을 벼슬아치에 비유한 말입니다. 첫째, 귀는 들어서 들리는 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가려서 듣는 임무를 맡았다 하여 채천관입니다. 둘째, 눈썹은 눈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아 보수관입니다. 셋째, 눈은 옳고 그른 일을 바르게 감시하고 살핌으로 감찰관입니다. 관이 좋으려면 감찰관인 눈이 제일 좋아야 합니다. 넷째, 코는 분별하여 나의 주장을 펴는 신별관입니다. 다섯 번째, 입은 마음속에 뜻하는 바를 말로서 하고 모든 음식물을 수납하는 출납관입니다. 그러나 귀, 코, 입은 체형과 같이 봐야 합니다. 첫째, 귀는 심성과 음덕 두 가지를 보고, 귀는 들어서 정보를 판단하고 정면에서 보이지 않는 귀가 진정한 음덕을 갖춘 귀입니다. 귀는 제일 중요한 게 짜임새이라 크기, 밀도, 힘있게 생겼는가, 앞으로 거리, 색깔을 봅니다. 귀는 위치가 알맞게 붙어 단단하며 귀가 눈보다 높은 것을 귀하게 여기고 눈썹까지 이르면 높은 학문을 이룹니다. 수주는 입을 향해 있어야 좋습니다. 귀 윗부분이 뾰족하면 잔인하고 귓볼에 살이 있으면 정이 있어 정감이 있고 귓볼에 살이 없으면 이성적이고 전문직에 많습니다. 둘째, 눈썹은 은하수이고 눈은 집이고 눈썹은 지붕이라 눈을 보호하여야 하며 눈썹은 눈보다 길어야 합니다. 눈썹은 자연의 초목과 같으니 난초잎처럼 가늘고 길며 부드럽고 윤택해야 합니다. 눈썹 속에 있는 점은 총기와 지혜를 상징합니다. 셋째, 눈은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이라 얼굴 꼴 중에서 제일 소중한 곳입니다. 눈은 햇님과 달림에 해당하니 맑고 밝아야 하며 흑백이 분명해야 하고 빛나야 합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대화 내용과 상대방을 눈을 보면서 이야기하니 눈빛이 빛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눈은 강이라 한없이 길고 적당히 길어야 지혜로운 눈입니다. 눈동자는 흑칠은 귀하고 점칠은 대기합니다. 올라간 눈꼬리는 양성이고 내려간 눈꼬리는 음성입니다. 사람은 정신이 깨어있을 때 눈에 의지해 있고 잠잘 때는 심장에 깃든다고 합니다. 눈은 마음의 창으로 사랑, 증오, 기쁨, 슬픔을 보고 따뜻한가, 정이 있는가, 차가운가, 독한가를 봅니다. 눈은 운명의 척도가 되며 선악을 구별하는 기틀이 됩니다. 돈은 음재물이라 물은 깊을수록 검게 보입니다. 눈동자 또한 검으면 검을수록 지혜가 깊고 정신력이 강하고 재복이 있습니다. 좋은 눈은 검은 자위와 흰 자위가 뚜렷이 구별되는 맑은 눈입니다. 좋은 눈은 세 가지로 눈빛에 생기가 있어야 에너지가 넘치며 자신감이 있습니다. 색깔은 맑고 깨끗하며 마음 또한 맑고 밝습니다. 모양은 눈은 강이라 가늘고 긴 눈이 최고 길상입니다. 네 번째, 코는 얼굴의 근본이요 나를 상징하고 강골은 주변 사람이라 코와 강골의 조화를 같이 봐야 합니다. 코가 잘생기고 강골이 잘 받쳐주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코는 자기의 위상이고 재물의 유무와 성취 의지를 보는 것입니다. 콧대는 자존심을 보고 코끝 중두는 인정, 공격력, 돈은 벌려는 욕망이고 코끝 중두가 처지면 욕심이 많습니다. 꽃방울은 정보 교환 능력, 방어력, 비축력, 돈창고입니다. 콧구멍은 금전 출납이라 콧구멍이 보이면 재물이 빠져나가는 관상입니다. 다섯 번째, 입은 먹는 복과 말하는 언상이 있는데 잘 사용하면 복이고 잘못 사용하면 하근이라 언상이 중요합니다. 입은 금전, 건강, 정서, 감정, 마무리를 보는 곳이라 입은 항상 다물고 있어야 합니다. 좋은 입은 입술선이 뚜렷하고 입술끝이 약간 올라가며 적당한 크기에 붉은 기운이 도는 입술입니다. 입은 심장이고 꽃잎이라 붓고 윤기가 있어야 하고 언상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가 힘이 되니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